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고급 세단 디올뉴 그랜저 지엔세븐입니다. 현대자동차의 대표 세단답게 실내 디자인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실내 분위기나 디자인은 각자 취향 차이가 있겠지만 인테리어의 완성은 조명이란 말이 있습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것뿐 아닌 주행보조 역할까지 해주는 프리미엄 엠비언트 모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가 발전하면서 엠비언트 기술력 또한 점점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 나온 엠비언트 모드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글로우 알지비 에어지입니다. 통일된 단색으로만 연출되는 알지비 모드가 아닌 멀티컬러, 주행 반응 모드까지 추가된 엠비언트 모드입니다. 차량의 컨디션을 고려하는 무배선 작업, 각 부위별 무선통신 모듈을 사용하여 연결됩니다. 배선 문제로 엠비언트 튜닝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드입니다. 각 부위별 모듈을 사용하여 개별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컬러 설정이 가능합니다. 일 열과 이 열 설치된 엠비언트 부위에 따라 각기 다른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기능으로 주행 반응 모드가 있습니다. 설정을 통해 연출되는 게 아닌 상황에 맞춰 자연스럽게 연출됩니다. 영상 외에도 더 많은 모드가 차량 내부에 자연스럽게 연출됩니다. 디올뉴 그랜저의 엠비언트 작업은 비노출 작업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순정 ambient와 동일한 퀄리티로 평상시 라인 노출이 전혀 없는 완전한 비노출로 작업이 진행됩니다. 엠비언트 설정은 두 가지 방식으로 순정 모니터와 글로우 에어 전용 어플로 이루어집니다. 순정 ambient처럼 모니터를 통해 색상 변경, 밝기 조절 설정이 가능합니다. 글로우 에어 전용 어플로 on off, 색상 및 밝기 조절, 멀티컬러 설정 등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감성 분위기, 이제 감성을 깨울 시간입니다.